안녕하세요. 인천공항지역지부 조합원 설명회 핵심 포인트 일 편입니다. 우리의 요구 확실히 짚고 가요. 우선 단체 협약 요구안입니다. 첫째, 사조이 교대 및 환경 영 점 오 시간 축소입니다. 올해 반드시 쟁취합시다. 둘째, 늘어난 면적과 여객 수에 걸맞는 인력 충원입니다. 셋째, 연차를 억지로 소진하거나 연차가 부족한 상황을 해결하는 연차 이월 및 선사용 제도를 요구합니다. 그 외에 통상임금, 교통비 지급, 노조 홍보활동 보장이 있습니다. 다음은 임금 요구안입니다. 모자회사 계약 변경 인상요율 백 퍼센트 지급, 교대제 개편에 따른 급여 테이블 변경, 통상임금 범위 확대 및 추가 재원 확보, 교통비, 이익잉여금, 타결금 지급을 요구합니다. 현재 각 자회사의 임금 요구안을 담은 교섭 요구 공문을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대 제티에프 경과입니다. 운영, 보안 자회사는 이미 사조이 교대 시범사업안을 도출했습니다. 운영자 회사의 경우 시범사업 시행을 위한 협의 중에 있습니다. 안을 도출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결국 인천공항공사와의 계약 변경 여부가 관건입니다. 파업투쟁으로 쟁취합시다.